Good morning. 네, 한국도 이제 가을이 오는 소리가 좀 들린다고 그러죠? 네, 저는 아직까지 이제 캐나다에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이런저런 뭐 사회적 환경과 또 개인적으로도 뭐 이런저런 이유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참 많이 있죠. 사람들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주변 사람한테 짜증을 내고 당연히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부산에 갔을 때 지하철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한 분이 핸드폰으로 뭘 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딱 보니까 뭐 빨간 줄, 막 이렇게 빨간 거, 뭐 파란 거, 예, 주식 시세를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짐작했죠. 야, 저 사람 오늘 주변 사람한테 꽤나 짜증을 내겠구나. 왜냐면 <laughs> 저도 그거 해봤거든요. 주식 한때 조금 해봤습니다. 와, 그거 진짜 뭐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지만 전업으로 그거를 하지 않는 저의 경우 그거 정말 이유 없이 짜증나는 정말 아주 원인 제공의 최고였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살살 쫓아가 봤더니요, 이제 지하철을 타서 누군가에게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해갖고 와, 뭐 제 내용을 들으니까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뭐 엄청 막 신경질을 내더라고요. 뭐 높은 사람 나와라, 니네 그럴 줄 몰랐다, 뭐 그 뭐 신문사에다 고발한다, 뭐 인터넷에다 글 쓴다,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근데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별거 아니에요. 예. 그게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없습니까? 저는요, 누군가가 이렇게 짜증을 탁 내면요, 내가 마음의 여유가 있고 조금 평화로울 때는 그게 받아집니다. 상대방의 짜증이. 아, 저 사람이 오늘 부부싸움을 했나? 아, 집안에 무슨 문제가 좀 있나 보다. 아, 애가 아픈가 보다. 아, 뭐 심지어는 <laughs> 이런 얘기 좀 그런데 생리 중인가? <laughs> 이건 아, 요즘 갱년기 증세 때문에 그런가? 아, 뭐가 좀 안 풀리나? 뭐 어쨌든 상대방이 이렇게 짜증을 내도 내가 조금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는 그게 받아들여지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똑같이 화를 안 냅니다. 예. 근데 내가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상대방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짜증을 탁 내면 그거보다 더 강하게 받아치죠. 예. 뭐 때문에 네가 나한테 짜증이 하면서 이렇게 받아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제 스스로도 반성해보면 저 역시도 제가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생겼거나 뭔가 스트레스 요인이 생기면 어디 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만한 데가 없을까 그러고 뭔가를 이렇게 두리번거립니다. 그러다가 뭔가 이렇게 발견되면 거기다 막 쏟아붓죠. 그리고 조금 지나면 굉장히 좀 미안하고, 아, 내가 그날 왜 그랬을까. 근데 항상 그런 거 있잖아요. 먼저 화내거나 짜증내고 나면은 꼭 후회합니다. 그거는 정말 진실인 것 같습니다. 그건 진리예요. 그죠? 먼저 화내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합니다. 근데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런 거 있죠. 자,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좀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자고요. 누군가가 나한테 짜증을 내면 그건 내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건 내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이 개인적으로 힘든, 개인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받아쳐서 화내시지 말고요. 한번 참고 심호흡을 하고, 아, 뭔가 일이 있나 보구나. 100% 제 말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아주면 나중에 그 사람이 스스로 미안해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잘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법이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사람이 누군가가 이렇게 짜증을 막 내고 막 신경질 내고 화내. 예를 들어서 시부모라든가 그런 분이 막 뭐 니는 왜 그러냐 막 그렇게 하잖아. 그거 그냥 한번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뭐 어른이 뭐 직장 상사가 막 뭐라 하고 받아주세요. 고객이 또 막 뭐라 뭐 받아주세요. 받아주면은요, 화를 한번 냈던 사람이 그게 스스로 나중에 미안한 생각이 들어서 잘해줍니다. 예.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막 뭐라 그럴 때, 네, 어머니 참아주세요. 그럼 나중에 시어머니가 미안해 합니다. 예. 그거 같이 그냥 이렇게 맞받아치면은요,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지는 겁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 스스로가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상대방의 짜증도 받아줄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내 스스로가 더 중요한 거죠. 네. 자, 우리 마음의 폭을 키우고 여유를 갖는 그런 연습을 좀 해보자고 해서 제 스스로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네, 누가 누구한테 할 얘기가 아니고 내가 나한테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자, 오랜만에 가위바위보 한번 해봅니다. 도전!
Okay.
This is rock, scissors, paper. Alright, let's do it.
Okay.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s, paper. 아, 졌다. Rock, scissors, paper. 아, 졌다, 졌다, 졌다. 코리아 참패.
Making West is 30.